지난 영상에 이어서 합사 스토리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어이구, 어이구, 나오네.
지난번에는 생각보다 장첸이 반응이 괜찮길래 얼굴 보여줬다가 장첸이 하악질만 보고 다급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은 첫째 장첸이와 둘째 장이수의 냄새를 교환해볼 겁니다.
짜잔, 짜잔. 씻겨. 저거 지금 잘 지키고 있나? 장첸이 너무 예쁘지?
장첸이가 뭔가 쎄함을 느끼고 도망쳤지만 무한 궁디팡팡과 폭풍 칭찬으로 경계심을 푸는데 성공했습니다.
지다. 어이구 좋아. 어이구 좋아.
이 상황이 잘 이해되진 않지만 칭찬받는 게 썩 나쁘지는 않은 장첸이
어이구. 어이구 좋아요.
아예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아, 끝.
역시 장첸이는 참 싸가지 없는 고양이. 이번에는 둘째 장이수의 냄새를 묻힐 차례입니다.
어이구.
무지성 아깽이 장이수는 역시 경계 따윈 하지 않았습니다. 고양이의 성격은 아깽이 때 어느 정도 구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손으로 잡혔을 때 얌전한지 아닌지로 구분하는데 아무래도 장이수는 앞으로 크게 될 녀석인 것 같습니다. 둘째 이수에게 장첸이 냄새를 잔뜩 묻힌 천을 가져왔습니다. 요생 한 달 차 갑작스럽게 새로운 집으로 입양되어 성묘의 냄새까지 맡는다면 아마 장이수도 조금 경계를 하게 될 것 같... 관심 없었습니다. 그냥 아무 생각이 없는 민들레 홀씨씨.
이렇게 집 앞에다가 언니 냄새를.
네, 혼자 있는 동안에도 이수는 경계 따위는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냥 아무 생각도 없었습니다. 역시 이 합사의 키를 쥐고 있는 건 첫째 장첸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쎄함을 느끼고 도망가는 장첸. 고양이에게 허락된 유일한 마약 추루를 이용해 장첸이를 유인합니다.
어이구, 어이구 잘 먹네. 응? 너무 잘 먹네. 자,
그리고 슬그머니 장이수 냄새를 밀어 넣었습니다.
냄새 좀 맡아볼래? 어이구 잘했네. 어이구 추루.
둘째 이수의 냄새와 이 추루를 연결해서 이수 냄새에 대한 좋은 기억을 심어주는 겁니다.
동생 냄새가 있으면 추루가 있어요. 어이구 그래. 어이구 옳지 잘했네.
하악질 안 하네.
야, 클리커. 옳지 잘했어. 어이구 잘했네. 이거는 추루.
저거 치우니까 먹네.
자, 천천히. 냄새 한번 맡고 추루.
오케이.
근데 장첸이는 식탐이 정말 없어서 심기가 불편하시면 츄르를 안 먹어버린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짜증이 좀 났으면 추루.
그래도 입 짧기로 유명한 장첸님 치고는 많이 먹어줬습니다.
이거?
이제 먹는 척만 하는 거 보니 더 이상은 먹지 않을 게 뻔합니다.
궁금해? 냄새?
츄르는 쥐콩만큼 먹더니 물은 한 바가지 먹는 모습입니다. 장이수의 하루 일과를 공개합니다. 먹고 싸고 잠깐 멈추고 귀엽고 걷고 똥꼬 닦고. 둘째 이수의 냄새가 폴폴 나는 천을 잘라줍니다. 장첸이가 다니는 집안 곳곳에 두기 위함입니다. 냄새 적응도 했겠다. 다음날 슬며시 얼굴을 보여줬지만
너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역시나 하악질로 응대하는 쫄보 장첸입니다. 둘째 장이수가 방에 똥칠을 해놔서 그거 치우느라 한참 있다가 나왔더니 장첸이가 단단히 삐져서 나오질 않습니다. 우리 집 1등 싸가지 장첸이 잘 달래봐야겠습니다.